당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5가지. 당근은 대표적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 식품으로 영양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는데요. 오늘은 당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합니다. 화면을 두 번 두드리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올리브오일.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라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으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. 두 번째, 달걀. 달걀에는 지방뿐 아니라 레시틴이 들어있어 당근 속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줍니다. 세 번째, 병아리콩. 병아리콩 속의 식물성 단백질과 섭취하면 당근의 항산화 작용이 활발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토마토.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서로 항산화 작용을 강화하여 특히 눈 건강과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호두입니다. 호두의 오메가3 지방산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을 높여 뇌 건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